안녕하십니까, 쏘스넷로또입니다. 1038회차 로또 복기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출연번호는 7번, 16번, 24번, 27번, 37번, 44번, 보너스가 2번이 출연했네요. 자, 이번에 저는 각 번호대에서 골고루 출연했습니다. 역시 2열수가 두 수가 있었네요. 27번과 2번이 2열이 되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14, 15 둘 중에 하나 되지 않을까 했는데 10번대에서는 14, 15를 지나서 16번이 출연했네요. 27번과 2번, 2번이 연속해서 4번을 출연하고 있습니다. 2번이 대단하네요. 보너스로 출발해서 보너스로 이렇게 네 번째 출발했습니다. 자, 그럼 우리 구독자분들도 예측하신 번호 얼마나 잘 예측하시는지 한번 봅니다. 구독자 예측에서는 7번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절 강자분들 중에서는 15번, 여기 연번입니다. 15, 16 연번이니까 16번이 있었고요. 실전 강자분들 중에서는 7번과 44번이 있었네요. 1열수 예측은 제가 15번을 봤는데 16번이 출연했습니다. 2열수 2번과 27번을 제가 잡지를 못했네요. 그리고 꿈수에는 2번이 여기선 출연했네요. 그래서 22개 압축번호에서는 세 수만 있었네요. 2번, 7번, 44번. 결국 요 근래 들어와서는 확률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냥 확률적으로 세수 출연했습니다. 자, 그럼 예절 강자분들과 실전 강자분들 중에 이 통계에 잡히지 않은 예절 강자분들은 또 어떻게 적중하셨는지 한번 살펴봅니다. 자, 황금대지님이 24번 적중하셨네요. 23, 24 연번 하셔서 24번 출연했고요. 그 다음에 송명규님이 43, 44 연번 하셔서 44번 출연했습니다. 정영용님이 16번 적중하셨고요. 강호진님이 44번 역시 적중하셨습니다. 그리고 정수고님이 24번 적중하셨네요. 이번에 저는 5분만 적중하셨습니다. 그리고 실전 강자분들 봅니다. 실전 강자분들 중에서 7분이 예측해 주셨는데 그 중에서 우프님이 44번을 적중하셨고 행복한 부자님이 7번을 적중하셨네요. 실전 강자분들은 확률보다는 조금 넘어섰습니다. 7분 중에 2분이 적중하셨네요. 이렇게 해서 실전 강자분들 그리고 예절 강자분들은 이번 주 거의 확률만큼 이렇게 출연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꿈풀이 예측 한번 봅니다. 요거는 제가 주관적으로 꿈풀이 영상에서 가져온 그런 숫자들인데요. 그 중에서 이제 쭉 중복되는 숫자 24번이 이렇게 출연했네요. 보라색에도 중복이 되고 어머니에서도 24번이 있고요. 고추에서도 24번, 중복되는 숫자 24번이 출연했고, 그 다음에 어머니를 뜻하는 2번도 출연했고요. 그리고 원피스 27번이 출연했습니다. 그리고 보글보글 44번 보라색에서 한 수씩 출연했네요. 그래서 여기서는 내수, 꿈수에서는 내수가 있었습니다. 24, 2번, 27번, 44번에서 내수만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 예지몽 12수 제가 여기서 가져온 숫자 중에서는 2번, 24번, 44번 이렇게 출연했네요.
이것도 거의 확률에 크게 벗어나지 못한 것 같습니다. 확률적으로 조금 더 출연했나요? 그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소수는 예측번호 7수도 역시 딱 한 수가 있었네요. 44번. 필출수 44번이 있었습니다. 자, 직전에 제가 14, 15가 궁합이 좋은 숫자가 44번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정말 출연하네요. 직전에 15번 아주 궁합이 좋은 숫자가 44번입니다. 15번과 궁합이 좋은 숫자가 44번입니다. 15번과 궁합이 좋은 숫자가 44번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직전에 14, 15가 출연했기 때문에 이번에 44번이 출연하지 않을까 했는데 역시 44번은 출연하네요. 필출수에서만 44번을 아주 정확하게 적중했습니다. 요 꿈수에서 40번이 큰 물, 양동이 그런 뜻이었는데 40번은 출연하지 않았습니다. 예지몽수에서 제가 4수를 가져왔는데 여기서 제대로 가져왔어야 되는데 다 이것도 비켜서 제가 가져오고 말았네요. 소스는 예측번호 7수 중에서는 그냥 이웃수가 다 출연했네요. 8번이 아니고 7번이고요. 15번이 아니고 16번, 그리고 26번이 아니고 27번 이렇게 계속 한 수씩 띄어서 출연하고 말았습니다. 전체적인 예측으로 봐서는 우리 구독자 예측도 한 수 출연했으니까 확률이고요. 우리 예절 강자분들도 역시 확률적으로 한 수, 그러나 실전 강자분들은 확률보다는 조금 높은 두 수가 출연했습니다. 저도 7수 중에서 한 수만 출연했으니까 확률을 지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예지몽수에서 제가 제대로 좀 가져와야 되는데 1038회 역시 우리 구독자분들이나 저나 확률에 크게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자, 조금 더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실전 강자분들은 그래도 두 수가 출연했고 우리 구독자 예측이나 예질 강자분들이나 제 예측이나 한 수씩 있었으니까 그냥 확률적으로 출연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예측에서 확률을 벗어나야지 되는데 확률에서 크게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038회도 합석하지 못합니다. 1039회를 또 한 번 더 희망을 가지고, 항상 로또라는 게 또 토요일을 이렇게 맞춰볼 때는 약간의 실망도 있습니다만 그래도 또 다음 주에는 또 희망을 가지고 또 한번 연구하고 또 예측하고 그렇게 해봐야 되겠습니다. 1038회 복기 간단하게 풀어봤습니다. 오늘 주말입니다. 편안한 주말밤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